나의 사랑, 나의 기쁨. 봄바람 따스히 불어오는 날, 나의 사랑, 나의 목자께서 부르시는 음성 듣고 달려간다. 그분이 이끄시는 곳 따라가면 봄 향기 나는 푸른 초장이 펼쳐 있다. 그곳에서 그분이 베푼 은혜의 만찬 배불리 먹고 그분 임재 안에서 평안을 누린다. 그분은 넘어져 있는 나를 찾아와 일으켜 주시고 상처난 내 몸 치료해 주시며 나를 꼭 안으시고 말씀하신다. 사랑한다. 너는 나의 사랑, 나의 기쁨이란다. 2022년 3월 20일 청리 김동환 목사.